아, 얘들아! <laughs> 너무 오랜만인걸?
안녕하세요.
인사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, 안녕.
어떻게 찍으실 거죠?
아, 저기서 인사 똑같이 재현해주시면 돼요.
이 친구도 소개시켜주세요. 아니, 브이로그가 이렇게 <laughs> 설정이었어.
안녕. 저희 이제 들어가 볼게요.
어서오세요. 네 분이세요?
안녕하세요.
네.
네.
여기 앉으세요.
반찬 주셨어요.
하기 싫어.
<laughs> 네? 뭐라고요, 윤정씨? 아, 되게 다들 부끄러워하시네요. 이거 추억여행이잖아요. 네?
여행은 무슨
<laughs> 아니, 나중에 보면 다 추억이 되잖아요.
밥도 편하게 못 먹을 것 같아. 비교샷. 와, 미쳤는데?
아, 뒤진다.
야, 치워라. 어우, 씨, 잘 찍었다. 너 매운 거 잘 먹.
조용해진다.
야, 쟤 뭐. 야, 씨, 고기가 없어. 양배추 먹구나.
싸주세요, 소정씨.
별걸 다 바라시네요. 야, 이거 너무 큰데?
제 입에 넣어주세요.
내가 저기 앉아서 그냥 이렇게 먹어? 좌우 반전 좀 해라.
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?
씨, 내 고기.
아, 앞치마해서 다행이다.
그래.
카페 씌우는 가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야.
그거 어.
드르쿰다. 드르쿰다?
그.
쿰.
쿵.
다.
가자. 아, 꼭 여기다.
말해 운명이라고. 말해 뒤에서.
운명?
아, 나 잘못했어. 아.
영래야, 너 이쪽으로 하면 너 네 얼굴 다 나와.
궁금하다.
뭐가?
야, 우리 좀만 열자.
그래.
나 이쁘게 찍어줘. 사진으로.
This is love story. Hi, hi, hi. 유정 씨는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제 사진 골라주고 있어요.
<laughs> 한번 보여주세요, 여기.
네?
와, 재밌겠다.
야, 왜 무서워, 무서워.
무섭지? 이거 빨라.